뿌꾸.
오, 알이 좋습니다. 자, 요거는 저희들 간장게장, 맛간장을 달리는 과정인데, 매콤한 땡초, 시원한 무, 대파, 또 우리 이 꽃게 육수에 넣는 이 꽃게입니다. 꽃게하고 자연스러운 단맛 내는 대추. 이 바나나를 넣으면 굉장히 향이 부드럽고 간장 맛도 부드럽고 또 자극적이지 않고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한 1시간 반 정도 맛간장을 달입니다.
자, 요게 우리 간장게장, 맛있는 간장게장 담는 암꽃게인데 알이 한번 들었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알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자, 싱싱하고 맛있는 전복장을 담는 겁니다. 여기 이제 완도산 활전복입니다. 자, 이렇게 찐 전복을 이렇게 흔들어서 한 200-300번 정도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됩니다.
식혀서 완성된 맛있는 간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간장게장하고 저 완도 전복, 그리고 흰다리 새우 이렇게 해서 다 간장류는 이렇게 맛간장에 재워서 한 3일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.
택배 나가는 택배통 한 10개 간장 부어서 택배 나가는 것까지 있어. 예. 자, 맛있는 간장게장입니다. 3일 동안 이 간장의 맛간장의 숙성이 잘 됐는데 잘 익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알이 꽉 찼네요. 자, 간장게장을 이렇게 알배기 간장게장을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포장해서 파는 겁니다. 이렇게.